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오늘 어떤 거를 좀 해드릴까 여러 가지 궁리를 하다가 그 삼성전자 이 차트를 계속 이렇게 들여다보는데, 이 삼성전자가 이제 오랫동안 하락했기 때문에 지금 뭐 사실상 7월 이후에 계속 하락세였고, 반등이 거의 없이 줄기차게 하락한 거는 8월 중순 이후 이제 3개월 동안 거의 연달아 하락을 했습니다. 뭐 최고점 대비해서는 한 40% 넘게 빠졌죠. 40한 5% 정도 빠진 것 같아요. 이 정도 하락을 하고 나서 이제 의미 있는 7%대 반등이 나왔고, 또 그 자사주 매입 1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자사주 매입 발표까지 나왔기 때문에 곧바로 거의 제가 볼 때는 한 뭐 5만 원대 중반까지는 단숨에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 일봉 차트를 보면서 또 뭐 분봉 차트 켜놓고 계속 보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볼까, 이제 어떤 힌트를 얻을 수 있을까, 지금은 어떤 자리일까, 이걸 보니까 지금 일봉 차트를 켜놓고 볼린저 밴드를 들여다보니까 최근에 4거래일 동안 계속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보다 종가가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었고, 아예 수요일부터는 이 캔들의 몸통 전체가, 화요일부터 그렇네요. 화요일부터 캔들 몸통 전체가 하한선 밖으로 나가서 아예 그 볼린저 밴드 상으로 봤을 때는 좀 지나치게 빠져있는 그런 구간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목요일에는 아예 그 윗꼬리를 달고 내려가는데도 그 이제 몸통의 어느 곳 하나 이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조차 터치하지 못하는 아주 지나친 과매도 구간이었다. 그런 게 보였고요. 그러면은 볼린저 밴드 상으로는 이제 금요일 날 이 하한선 밖에서 하한선 안쪽으로 이제 진입을 하는 그런 구간이었고, 또 스토캐스틱도 그 보조지표 중에서는 굉장히 빨리 이런 흐름을 읽어내는 그런 보조지표인데, 어떤 특징을 가졌냐 하면은 퍼센트 K 값이 이제 이 기준선인 퍼센트 D 값을 향해 이제 올라가는 이제 골든 크로스 코앞에 두고 있고요. 계속 하락을 하다가 퍼센트 K 값을 올려놓는 그런 상황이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에 이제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보면서 이거를 분봉으로 조금 더 일찍 캐치할 수는 없었을까 하고 분봉을 보니까 3분봉을 켜놨는데 이틀 동안 14일과 15일에 3분봉을 켜놓고 똑같이 볼린저 밴드와 스토캐스틱을 켜놓고 저점 자리를 이제 체크를 해봤습니다. 빨간색 동그라미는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 밖으로 빠져나가서 상한 이제 이 볼린저 밴드 구간 안쪽으로 진입하는 그런 구간, 하한선 밖으로 튕겨나가 있던 구간이고요. 5번이 있었습니다. 3분 봉상으로 5번이 있었는데 똑같은 구간에서 스토캐스틱도 이제 퍼센트 K 값과 퍼센트 D 값 사이의 골든 크로스 그리고 퍼센트 K 값의 상승이 이루어지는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5군데의 가격을 보면 주가 흐름을 보면 뭐 49,900원이었던 종가에서도 이런 현상이 나왔고요. 지금 현재 종가가 53,500원인데 지금도 53,500원 구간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49,900원에 샀으면 좋았겠고 또 51,000원, 50,800원, 700원에서 14일 날 샀으면 좋았겠지만 14일 날 못 샀다 하더라도 지금 53,000원 정도 되는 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할 만한 자리인 것이 가격대로 봤을 때 분명하다. 이제 이런 거 볼 수 있고 약간 더 그 14일 날 나왔던 힌트를 읽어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조지표를 켜놓고 만약에 14일 날 분석을 했다면 뭐 잘 운이 좋았으면 5만 원대 초반, 49,900원에 딱 잡진 못했다 하더라도 5만 원대 초반 정도에서는 삼성전자 주가를 그냥 감이 아닌 보조지표상으로 읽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이제 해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얻은 힌트 이런 걸 가지고 우리 코스피하고 코스닥에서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 바깥에 나가 있는 하한선보다 더 주가가 빠져 있는 과매도인 상태에서 스토캐스틱상으로 과매도권에서 이제 반등이 한 차례 그 반등이 나온 그런 종목을 추려 보니까 코스피가 11종목이 나오고 코스닥이 12종목, 16종목이 나옵니다. 이 코스피 100, 아니, 코스피 200 안에서 찾았고 코스닥은 코스닥 150 안에서 찾았는데요. 코스피는 11종목, 코스닥은 16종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다시 한번 RSI 값을 대입을 해서 RSI 값이 가장 낮은 순서대로 가장 낮은 5종목씩을 추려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그 회원님들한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는 27종목 전체 이제 종목 전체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찾아냈는지 그 검색식도 이제 이따가 좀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써드릴게요. 그래서 이 5종목들을 하나씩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분봉까지 볼 건 아니고요. 코스피의 5종목, 코스닥의 5종목씩을 일봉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에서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를 보면은 지금 삼성전자 분석했던 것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스토캐스틱과 RSI와 이제 볼린저 밴드를 이제 켜놓고 보는 거고요. 스토캐스틱이 좀 더 많이 자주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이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 밖으로 나가 있던 자리와 그 다음에 RSI 값이 과매도권에 내려가 있던 자리를 일치시켜 보면 이렇게 세 번의 자리가 나오는데요. 이 자리들 지금 현재 자리 주가 포함해서 11월 15일 날 저점 97,800원 자리가 굉장히 과하게 빠져 있는 자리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또 마침 11월 15일 금요일 날 저점에서 아랫꼬리를 달고 길게 반등하면서 사실은 주가는 전날보다 빠졌지만 시초가보다는 올라가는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그 아랫꼬리를 길게 달고 양봉을 만들어내는 이런 캔들이 나올 경우 이거는 전환의 신호거든요. 전환의 신호. 그러니까 지금 11월 들어서 13만 원, 14만 원대까지 올라 있던 주가가 지금 97,800원까지 밀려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단기적으로든 아니면 뭐 어떤 식으로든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거를 이제 이 보조지표가 말을 해주고 있고요. 가운데 껴있는 스토캐스틱도 지금 그 골든 크로스가 바로 나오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제 내일 이후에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호석유를 먼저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도 화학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SK케미칼인데요. SK케미칼도 보시면은 올해 초에 74,000원대까지 갔다가 금요일날 39,800원으로 그 최저점을 찍은 후에 이제 4만 원을 딱 이제 회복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빠져 있죠. 지금 주가가 34,000원 정도가 빠졌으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뭐 48, 7, 8% 정도 하락했거든요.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그럼 금호석유와 SK케미칼 같은 화학 종목들이 최근에 왜 빠졌을까? 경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화학주들이 경기의 어떤 turnaround 지점, 터닝 포인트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경기가 바닥을 찍고 돌아선다는 신호가 나올 때 대부분 화학주, 정유화학, 뭐 철강 이런 종목들이 이제 반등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일단 지금 SK케미칼도 똑같이 RSI 값과 그 다음에 스토캐스틱상의 하한선 바깥에 나와 있는 지점들을 찾아보면 5번 이렇게 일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1월 15일에 나왔던 이 자리, 그리고 아래 꼬리를 달고 또 아직 음봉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음봉으로 끝나긴 했지만 아래 꼬리를 달고 길게 당일 반등이 좀 나오면서 4만 원 정도에서 바닥을 잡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가운데 스토캐스틱 보면은 역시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내기 직전입니다. 바로 직전에 이 골든크로스가 나올 때 9월 초죠. 9월 초에 보시면은 RSI 값은 빠지지 않았지만 스토캐스틱이 그 과매도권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고, 이때 46,000원대에서 52,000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상승이 쭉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번에도 이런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SKC를 보겠습니다. SKC도 2차 전지들의 이제 폭락 뭐 이런 것들이 여실히 종목에 드러나 있고요. 지금 6월 18일 날 20만 원을 찍고 나서 금요일 날 9만 원대까지 밀렸습니다. 50 반토막이 더 났어요. 지금 불과 5개월 만에. 특히 10월 초에 17만 원대까지 갔던 주가가 지금 9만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거의 반토막이 짧은 순간에 한 달 반 만에 반토막이 나버렸어요. 2차 전지. 최근에 뭐 트럼프 이슈라든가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이슈로 지금 2차 전지들이 뭇매를 맞고 있는데, 지금 구간은 뭐 볼린저 밴드 상으로도 하한선 밖에 멀찍이 나가 있다가 이제 반등이 나와서 이제 꽤 긴 양봉을 금요일 날 만들어냈고요. RSI 값 세 번의 RSI 값이 과매도권에 30포인트 아래쪽에 내려가 있을 때 세 번, 지난 1년간 세 번 있었는데 그때마다 72,000원에서 20만 원까지, 또 10만 9천 원에서 17만 원대까지 두 번의 큰 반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금요일 날 저점 부근이 9만 원대 초반까지 밀렸다가 굉장히 크게 올랐거든요. 그 저점 대비해서. 그래서 제가 볼 때는 SKC도 10만 원 정도를 중심으로 해서 10만 원 아래쪽으로 빠지면 이거는 매수할 만한 타이밍이었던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최고점 대비해서 반토막 이하로 빠졌을 때가 매수할 만한 자리가 나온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스토캐스틱 지금 보면은 과매도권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바로 직전, 아마 월요일 날 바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네 번째 종목을 보면은 후성입니다. 역시 2차전지 종목. 그러니까 지금 화학주 두 종목, 2차전지 두 종목이 나왔고, 공교롭게도 다 이제 화학업종 쪽으로 분류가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역시 후성도 최고점이 12,000원 정도 가던 작년 12월에 12,000원 정도에서 지금 4,500원대까지 밀렸다가 당일 반등이 나와서 4,900원대까지 올라갔고요. 양봉 만들어냈습니다. 아래꼬리 길게 달고 양봉.
SKC하고 흐름 비슷하고 단기적으로 하락했던 폭은 뭐 비슷하게 6,500원 정도에서 4,500원 정도까지 한 2주 만에 빠졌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빠진 뒤에 지금 바닥을 잡고 양봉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스토캐스틱 골든크로스 나오기 바로 직전이라는 모습이 거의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뭐 보조지표상으로는 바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만 또 이제 흐름 보면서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코스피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피 마지막 종목 넷마블입니다. 넷마블은 사실상 1년 동안 거의 횡보했다고 봐도 좋을 정도로 박스권에 움직이다가 이달 들어서 박스권 하단을 하향 돌파해서 아예 엄청 빠졌습니다. 53,000원 정도, 54,000원 정도가 이제 박스권의 바닥이었고 박스권 상단이 7만 원 정도였는데 여기를 강하게 하향 돌파하면서 지금 46,100원까지 밀렸다가 살짝 반등이 나온 자리고요. 이 종목은 지난 1년 동안 RSI 값이 과매도권으로 떨어진 게 이번이 처음이고요. 스토캐스틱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만 이번에 스토캐스틱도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바로 직전. 그래서 지금 46,000원 정도가 바닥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RSI 값이 너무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25포인트 정도까지 밀려 있는 자리고요. 상당히 많이 빠져 있는 거 맞고, 일단 금요일 날 반등이 뭐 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살짝 나와줘서 다음 주 이후에는 이 과매도권을 벗어날 수 있을지 이것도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코스닥 5종목을 또 보겠습니다. 이 코스피는 11종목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 RSI 값이 가장 낮은 5종목을 추린 겁니다. 코스닥도 같은 방법으로 5종목을 추려보면 솔브레인홀딩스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솔브레인홀딩스도 같은 방법으로 보시면 RSI 값이 최저점에 과매도권에 나가 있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의 하한선 밖으로 주가가 튕겨나간 자리, 그게 두 번, 8월 초와 이번에 두 번이 있었는데요. 특히 주가는 11월 15일 날 34,600원까지 밀렸다가 당일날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날 그 윗꼬리 아랫꼬리를 골고루 같이 단 십자형 패턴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반전, 그 전환의 어떤 신호다. 그러면 10월 초에 6만 원대 초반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34,000원까지 빠진, 뭐 한 달, 두 달도 안 돼가지고 좀 이만큼 빠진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종목은 아이티엠 반도체입니다. 아이티엠 반도체, 최근에 그 반도체들이 워낙에 안 좋았죠. 아이티엠 반도체는 반도체와 2차 전지 사업을 동시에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완전히 뭐 폭락을 했죠. 9월 중순에 2만 거의 4,000원대 중반까지 갔다가 13,000원대까지 밀렸으니까 굉장히 많이 빠졌죠. 거의 반토막이 한 두 달 만에 한 반토막 가까이 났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에 보시면 지난 4월과 이번에 두 차례 RSI 값이 과매도권에 내려가 있고요. 4월에는 18,000원대 초반까지 빠졌다가 29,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두 달 만에 단기적으로 반등이 있었고요. 이번에도 13,900원까지 밀린 자리에서 스토캐스틱상의 골든크로스가 이제 나오기 바로 직전. 그래서 지금 반도체가 삼성전자가 반등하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많이 빠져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매수를 할 만한 자리가 하나씩 나오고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하나기술입니다. 하나기술은 역시나 2차전지들 뭐 하락할 때 크게 빠졌고요. 박스권에 5만원 정도의 지지를 계속 확인해 주다가 6월 이후에 이 5만원짜리가 뭐 무너진 다음에 4만원도 무너지고 급기야 3만원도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서 이제 최근 3개월 동안에는 25,000원 바닥도 완전히 무너지고 18,000원대까지 급락. 이게 지금 최근 1년 동안 얼마나 빠진 거냐면요. 74,000원까지 올랐었고요. 1년 전에. 그러니까 4분의 1 토막도 더 난 거죠. 4분의 1 토막도. 지금 거의 한 70 몇 퍼센트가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빠진 상태고요. 자, 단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위아래 꼬리를 달고 십자형 패턴의 캔들을 만들면서 양봉, 살짝 나오긴 했지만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점 18,500원까지 빠졌다가 당일날 2만원대까지 회복. 그러니까 금요일날 2차 전지들이 최저점까지 아주 급격하게 밀렸다가 또 급격하게 반등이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뭐 RSI 값, 뭐 스토캐스틱, 골든크로스 바로 직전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볼 때 이제 더 물러날 데가 없는 뭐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낙폭 과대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종목은 CNC 인터내셔널입니다. CNC 인터내셔널 보시면은 뭐 엄청납니다. 지금 7월 1일 날 14만 1,000원까지 올랐다가 3만 6천 원까지 빠지면서 이것도 뭐 거의 한 70% 가까이 60 몇 퍼센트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금요일 날 36,400원까지 빠졌다가 39,500원까지 아예 급반등이 아예 나왔습니다. 금요일 날. 그래서 양봉을 만들었고 아래 꼬리를 길게 달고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이거는 전환 신호 맞거든요. 최근 1년 동안 RSI 값이 이렇게 과매도권에 내려가 있는 거 이번에 처음이고요. 10월 중순 이후에 내려가서 지금 사실은 뭐 6만 원 정도에서 지지가 나오려나 하는 찰나에 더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36,000원대까지 밀렸다. 이러면은 이거는 또 이제 좀 다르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스토캐스틱도 과매도권 내려간 게 7월 달에 한번 있었고 이번에 두 번째, RSI는 이번에 처음. 그래서 이제 C&C 인터내셔널은 4만 원 밑에서 3만 원대 정도 가격에서는 사서 반등이 나올 때 좀 기다리는 것이 어떨까. 단기적으로는 한 6만 원 정도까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자리 21선이 6만 원대 초반, 그러면 한 대략 5만 원대 후반 정도까지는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실적 기대도 되게 잘, 뭐 실적도 괜찮고요, 전망이. 지금 실적을 3분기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안 좋게 나와서 그런데 다음 분기 실적, 뭐 내년 실적 이런 것들이 조금씩 회복하는 것들이 확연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좀 과하게 빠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 화장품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마찬가지예요. 자, 마지막 종목 보면은 LS머트리얼즈입니다. LS머트리얼즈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LS머트리얼즈는 급하게 빠졌다기보다 단기적으로 긴 시간 동안 천천히 빠졌습니다. 근데 빠진 게 천천히 빠진 것도 아닌 게 작년 12월에 51,500원까지 갔다가 지금 11,000원대까지 밀렸으니까 거의 뭐 5분의 1 토막이 나버렸죠. LS머트리얼즈. 8월달, 10월 말 이번에 세 번의 RSI상 과매도권에 낙폭 과대권에 내려와 있고요. 지금 금요일날 아래꼬리를 길게 달고 반등하면서 양봉 11,500원까지 빠졌다가 12,170원까지 이제 금요일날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날에는 이렇게 낙폭 과대주들의 그 흐름이 아주 그 빠른 속도로 회복하는 흐름이 나왔다는 거고, LS머트리얼즈도 지금 분봉을 눌러보면요. 아침에 9시 57분쯤에 최저점을 찍은 뒤에 반등했다 좀 눌렸다 반등했다 눌렸다 반등했다 눌렸다 하면서 지금 3분봉상의 62평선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봉상으로 보면은 급락 이후에 이렇게 그 상승하는 패턴을 예쁘게 만들면서 이제 올라가서 다음 주 초반에 이 반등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데, 자, 오늘 소개 이제 10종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코스닥에는 총 16종목을 검색했는데 5종목 소개해드린 거고요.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금리 이슈 때문에 미국이 이제 좀 하락을 했고 미국에서 바이오 쪽의 흐름이 굉장히 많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지금 좋은 업종이 사실은 별로 눈에 띄지 않는데, 우리 증시를 저는 다음 주에 초반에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이제 좀 흐름을 잡지 않을까, 바닥을 이제 이렇게 주 초반에는 약세, 후반에는 회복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낙폭 과대주들 중에서 반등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들여다보고 있다가 이 종목 흐름 괜찮네 하면 딱 잡는 게 굉장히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왜냐하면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제 빠질 만큼 빠진 상태에서 반등을 이제 오늘 금요일부터 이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좀 과하게 지나치게 빠졌다 싶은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이제 몰린 건데, 이런 식으로 흐름이 다음 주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낙폭과대주들을 찾는 방법은 뭐 너무 많으니까 이거는 각자 자기만의 방법을 찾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거를 차트에다 접목을 해서 또 수급과 연동지어서 또 내년도 실적하고 연결을 지어서 이렇게 들여다보시면 아주 유용한 결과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지금 시장 분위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정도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즐거운 어떤 투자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